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신귀남님이 임시주총도 끝났는데 학신님 총평 좀, 이거 크게 신경도 안 쓰는데 임시주총이 뭐가 있었냐면은 11월 10일 날 코나아이 임시주총 결과 1호 의안 자본준비금 감액 및 이익잉여금의 전입의 건이 그거야. 주총의 안건이었어. 그래서 그 원안대로 가결했다. 이익잉여금의 전입은 배당 재원 확대하는 걸로 해서 당사의 주주가치를 위한 주주환원 정책 하려고 배당을 이동시킨다. 얼마? 398억을. 요거는 비과세 배당금으로 제한 사용될 수 있다. 요렇게 되는데, 요게 뭔 말이냐면은, 자, 다시 넘어가서 보면 이게 1년치 코나아이 재무상태표인데 27년 요거는 뭐 최근 거를 안 봐도 그냥 대충 숫자만 확인하는 거니까. 자, 저 밑으로 내려와 가지고 자본금 항목에 칠해 볼게요. 자, 자본금이 있고 액면가 곱하기 주식수 요게 있어. 주식 발행 초과금, 발행가에서 액면가를 뺀 만큼 쌓인 돈, 그리고 또 하나가 요게 있지. 그 노란 거 이익잉여금이라고. 이익잉여금은 돈이 쌓여서 회사에 담겨져 있는 거. 이게 현금으로 있을 수도 있고, 뭐 건물, 뭐 어떻게 돈 굴리는 데도 하여튼 있는 돈, 이게 있는 돈. 자, 지금 말하는 거는 여기에 있는, 어이구, 이 색이고, 자, 여기에 있는 돈을 일로 옮긴다. 398억을 얼마? 398억을 옮긴다. 자본금. 그러면 여기 있는 항목은 이익잉여금은 뭘 할 수 있다? 뭐 자사주를 산다든지 주식을 소각한다든지 혹은 그 무상증자 이고 배당을 준다든지 이런 걸로 여러 가지를 쓸 수 있어. 이게 이 남는 돈이니까. 이 돈이 있어야지 배당을 줄 수 있거든. 그 여기에서 398억 정도를 옮겨서 배당으로 쓰는데 쓰겠다라는 거잖아, 맞지? 그러니까 배당을 많이 주겠다는 소리고, 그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인다라면, 자, 그러면 요게 전체 자본 항목, 이걸 자본 총계를 그러잖아. 자본 총계에서 이 돈이 일로 가는 거나 이 돈이 일로 가는 거나 이 돈이 일로 가는 거나 총계는 바뀌지 않아. 근데 총계가 바뀔 때는 어떤 거, 이익잉여금을 쓰거나 혹은 돈을 회사가 돈을 못 벌어서 까먹을 때, 돈 다 벌어놓은 거 까먹고, 그러고 모아둔 돈, 주식 모아둔 돈 까먹고 이러다 보면 어느 정도 다 까먹다 보면은 총액에서 50% 미만 되면 자본 잠식 당한다 그런 거잖아요. 그런 식으로 다 까먹으면, 있는 돈도 다 까먹으면 요것도 까먹고 요것도 까먹고 하면은 회사가 거의 부도난다라는 거지. 자, 그러고 또 그 지금 같은 경우는 얘들은 398억치 배당을 한다고 했으니까 배당을 주고 나면은 자본이 확 줄어들 거예요. 지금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요거 1978억, 1978억이 자본이야. 자본. 맞지? 1978억 요게 398억치 빠지면은 계산하기 힘드니까 요거는 2천억, 요거는 400억 잡자잉. 자, 2천억일 때와 400억을 빼가 1600억일 때 수치가 바뀔 수 있어요. 무슨 수치가 바뀌냐면은 자본 나누기 순이익 하면 뭐고, 순이익 나누기 하면, 잠깐만 요 적어줄게. 순이익 나누기 자본하면 뭐가 나온다? Return of Equity. 요거 나오거든. Multiple 수치. 순이익에서 자본을 나누면 ROE가 나와. ROE, ROE. R로 시작되는 거는 높으면 높을수록 좋고, P로 시작되는 PBR, PER, PBR, PER, 뭐 PSI, P로 시작하는 건 낮으면 낮을수록 좋고, R로 시작하면 높으면 높을수록 좋아. R, 자본이 낮아지든지 늘어나든지 하면은 순이익은 같지만 달라지는. 그러면 자본이 2천억일 때와 400억이 빠졌을 때, 1600억일 때 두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 계산해 보면 얘들 순이익이 얼마 나왔냐면은 당기 순이익이 300억을 계산해 보자. 300억. 그러면 300억 나누기 2천억 하면은 여기 얼마 나오냐면은 계산한 계산기 내가 돌려봤거든. 여기 네. 300억 나누기 200억, 2천억 하면은 15가 나와. 15, 15%. ROE 15%. 15%. 자, 300억에서 400억을 빤 1600억을 계산하면 얼마 나오냐면은 300억에서 나누기 1600억, 2가 0, 11개니까 18.75가 나와. 300억 나누기 1600억 하면 ROE 18.75. 뭔 차이고 이게? 자본이 줄어들면은 ROE 수치가 바뀔 수 있는데 얘들은 일을 못해서 자본이 줄어든 게 아니라 좋은 방향으로 자본을 태워가지고 주식 소각을 하든 배당을 주든지 해서 자본을 태워서 ROE 수치를 높이는, 그러니까 이거 재무상태나 이런 회사가 성장 잘하는 return of equity 뜻이 뭐고, 이거 해마다 18.75%가 리턴 된다는 소리거든. 그러니까 이거는 100%가 되려 그러면 한 5년, 6년, 6년이면 100% 되는 거잖아. 이 수치가 높으면 높을수록 좋다니까. 15%일 때는 6년, 7년, 75, 35니까 차이 나지. 이런 식의 multiple이 바뀔 수 있다. 자본을 어떤 식으로 태워 없애주냐. 그러니까 주식회사니까 주주들한테 환원을 시켜주냐 그런 측면에서 굉장히 긍정적인 사인을 볼 수 있는 거지. 그냥 그거 총평은 원한 대로 했네. 뭐 더 많고도 적고도 아니고 그냥 원하는 대로 했네. 배당 주겠네. 그래서 자본이 하락돼서 ROE 수치 높아지겠네. 얼마를 줄지는 모르겠지만 대충 계산해도 한 2,000원 조금 넘는 게 안 되겠나 싶네. 끝!